오늘은 우리 교회가 추수감사주일, 감사와 기쁨의 절기로서 지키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의 삶과 가정 그리고 직장, 일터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추수감사절은 오늘 본문에 나타나듯이 초막을 짓고 거기에 거하는 초막절이라고도 하고 장막절이라고도 합니다. 또 추수를 다 마치고 이 추수를 곳간에 저장해 두는 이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일 년에 세 차례 지켜야 할 큰 명절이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도 있듯이 무교절, 유월절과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님의 맥추절과 또 마지막 추수의 때인 추수의 수장절, 또 오늘 말씀을 따라 초막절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십삼 절에서도 초막절을 지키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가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추워서 이 두터운 옷이 아니면 생활할 수 없는 겨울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추수의 계절 다 마감하는 그 계절 앞에 우리 하나님께서 추수감사 주일로 초막절로 지키라 하셨는데 과연 어떻게 지켜야 될지 또 그 영적 의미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성찬식에 참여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추수감사주일 초막절을 지키라 하셨는데 어떻게 지켜야 합니까? 우리 첫 번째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주신 소출과 은혜에 감사함으로 지켜야 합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금 열매를 내려놓으라는 것이 아니고 신명기 광야에 있잖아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수고할 그때의 일들을 이와 같이 지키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농사의 추수가 마친 후 칠 일 동안 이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추수회에는 온 성도들이 함께 모이는 거룩한 성회, 그러니까 공예배로서 모여서 추수에 대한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주의 은혜를 나누는 잔치로서 함께 모여 칠 일 동안 이 시간들을 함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나는 모든 추수의 농작물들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만큼 열매를 맺게 되게 있습니다.
오늘날 과학기술이, 농업기술이 많이 발달하여서 그래서 추수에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조금 더 수확을 내는 것이지 하늘의 볕과 비와 바람과 땅의 이 힘을 허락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사람이 그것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모든 풍유의 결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는 자연 만물과 우주 만물을 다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만 주셔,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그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수고에 동일하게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거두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는 것이 감사요 참된 믿음의 고백입니다. 바로 이것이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라 하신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듯 오늘날 우리가 직접 농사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게 되어 있지만 우리가 얻은 소득, 우리의 가정의 문제들, 교회 사역을 통해 주신 모든 은혜를 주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공급되어졌고 해결해 주셨고 또 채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고백하는 감사, 이 믿음으로 우리 자신을 드리는 이것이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올 한 해 우리 성도님들의 생활과 또 사업장 그리고 자녀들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쟁에서 실패하면 가족도 없어지고 또 자유도 없어지고 소유한 동전 하나까지 다 잃어버리는 게 전쟁인데, 이 믿음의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살아남아 여기 있는 것은 우리가 실패한 것이 아니라 승리하였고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그 은혜를 여전히 우리가 누리고 있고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여기 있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 영적 전쟁에 승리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해, 고백해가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럼에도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생각지도 않은 일들로 인하여서 병원 생활을 하고 또 여러 어려운 말 못할 고민과 아픔 속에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셔서 결과를 지금 내라 하지 않으시고 참으시며 기다리시며 그때에 우리의 성도들의 기쁜 얼굴을 소망하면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귀한 은혜의 시간 또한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 사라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데, 하나님은 때를 가지신 분이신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인하여 우리의 삶의 목표와 또 궁핍함과 어려움과 도전을 주님께 의지하여 그 감사의 때를 소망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 올해 사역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하나하나 이뤄가시면, 가게 하시면서 소망을 마치 풍선을 불면서 이렇게 불어 넣으신 것처럼 우리에게 소망이 점점 더 생겼지 않습니까? 우리는 올해 초에 추운 겨울에 전교인 수련회를 함께 가지면서 얼어붙은 우리의 마음들을 많이 다 녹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서로 손을 잡게 하셨고 무더위 속에서도 전교인 아웃리치를 통하여서 우리 그 무더위에 헌신의 수고를 감당하였는데, 참으로 그 일들을 지금 감당하라면 또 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그 일들에 우리가 전념할 수 있었던 것은 그와 같이 우리에게 마음을 주셨기 때문이고 그와 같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저력 있는 교회인 것을 저는 발견했습니다. 그런데요, 저력이 있는 교회라고 해서 어떤 일을 하자고 해서 다 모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주셨을 때에야 그 일들에 동참해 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녹이시고 하나 되게 하셔서 아, 어려울 것 같은, 안 될 것 같은 그 모든 사역에 동참케 하시고 이 일들을 감당케 해 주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녹여 하나 되게 하시고 그 일들에 우리를 쓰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추수의 영적 의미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이 추수의 추수감사절의 영적 의미에 합당하게 전교인 전도대회를 통하여서 영적 구원의 귀한 역사를 주심으로 올해보다 사실 내년이 더 기대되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 여러분, 교회 여러 사역들을 미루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참여하십시오. 참여하여 수고하면 그것이 즐거운 신앙생활의 추억이 되어지고 감사가 되며 그 은혜로 우리 교회는 날마다 성장하며 구원받는 수가 날마다 더해질 줄로 믿습니다. 차후 너무 무리한 사역들, 무리된 사역들은 우리가 조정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규모를 조정해서 즐겁고 감사한 사역으로 만들어가면 우리 교회의 사역 행복 이 점 영에 즐거운 감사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더불어 우리 가정과 직장 일터에 하나님께서 복주심으로 내년 우리의 삶도 행복 이 점 영으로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이 점 영이라고 하니까 좀 어려우시죠? 처음 시작을 일이라고 하면 이가 된다는 의미예요. 이 점 영, 배가 되는 즐거움이 우리의 직장, 사업장, 가정, 우리 교회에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함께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하는 자에게 더한 감사의 열매를 주십니다. 아멘. 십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바로 추수감사주일 초막절, 바로 오늘 한날을 또 오늘의 이후의 삶을 온전히 즐겁게 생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시길 것이기, 주실 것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목하려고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다. 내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다 하는 그 의미에는 이 그가 너를 축복하실 것이다 라는 의미가 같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들을, 우리 자신을 축복하실 것이라는 미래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을 누렸다 하면 먼저 무엇을 봅니까? 그 사람이 물질을 얼마나 누렸는지 소유했는지를 먼저 보게 되는데, 이 말씀은 물질의 많고 적음으로 복 받은 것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더 값진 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로 물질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사람이 복받는 것, 그것이 복의 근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어떤 일을 해서 당장에 일시적인 수입이 많았지만 그 돈은 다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복을 받으리라 하신 것은 그 사람이 복을 받으면 그 복 받은 사람이 손대는 일, 수고하는 일이 복의 열매가 맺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황금알을 낳는 오리 아시죠? 어떻습니까? 황금알을 더 얻으려고 배를 갈란 거기에서 오리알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오리가 자라서 알을 낳는 거죠. 우리는 너무도 눈에 이 세상적인 것이 급해서 먼저 물질을 많이 얻으면 복된 것으로 생각하지만 사실은 많이 못 얻었어도 못 얻었어도 우리 자신이 복받은 인생이 되면 우리가 수고하고 만지는 그곳에서 물질의 소산, 또 황금알을 낳는 황금이 우리의 손을 통해서 나타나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 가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바로 너는 온전히 즐거워하라 하는 것은 모든 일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셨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감사하고 그 일들을 감당하는 그곳에서는 믿음의 열매들이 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얻은 그 물질의 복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평생토록 주님을 신뢰한 가운데 열매가 계속적으로 맺혀지는 이 비밀한 일에 더욱더 소망을 가지시고 추수의 감사에 온전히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영혼에게 하나님은 복을 내리십니다. 그 복받은 인생이 손을 대면 모든 것이 복된 일이 되는데 그 산업이 복을 누리고 우리가 계획하는 모든 비전과 사업장과 학업과 취업과 모든 일터에 우리를 통해 복받은 장소, 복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자신이 거하는 그곳이 복된 처소가 된다는 비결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바로 우리 자신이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누릴 은혜는 그 전에 누렸던 그 은혜보다 이후에 우리의 손을 통해 주실 그 아름다운 복의 열매들을 소망함으로 즐거이 기뻐하는 이것이 참된 추수감사를 지내는 우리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축복의 통로이기에 옆에 우리 성도들과 한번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집사님 장로님이 축복의 통로이십니다. 한번 축복해 주시죠. 손대는 모든 곳에서 많은 열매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축복해 주시죠. 우리가 지금까지 무엇을 얻으려고 기도했다면 이젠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나의 손, 나, 내가 복받은 인생으로 내가 손대는 그곳에서 열매가 맺혀지기를 기도하면 나와 손잡은 나의 자녀들이 복되고 나의 부모님들이 복되고 내가 거하는 모든 곳에서 무엇이 맺혀지게 됩니까? 열매가, 소산이 거기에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추수감사주일 감사를 고백하는 그 모든 영혼들의 앞날에 하나님의 크신 열매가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육, 십칠 절에 그냥 나오지 말고 힘껏, 또 빈손으로 나오지 말고 복을 따라 힘대로 드리라 말씀하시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나님이 하나님께 드려서 그것을 보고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주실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음을 하나님이 표현하셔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 저의 손이 닿는 곳에서 이보다 더한 열매가 맺혀질 것이기에 기쁨으로 이것을 드리오니 저의 삶을 주관하시고 그 복된 인생 되고 복된 인생으로 축복의 통로로 열매 맺게 해달라는 이 감사의 예물이 바로 우리가 드린 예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지고 영적인 추수의 일들로 우리가 기도하는 그 영혼이 소성케 되어지고 어려움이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직장 일터의 문제가 온전히 회복되어지고 치료, 어, 해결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황금의 손, 또 은혜의 손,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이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기뻐 즐거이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모든 행사에 손과 발이 머무는 곳에 더한 열매가 맺혀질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이오니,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서든 축복의 통로로서 믿음의 역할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 은혜를 인하여서 주님이 우리를